오늘 운동은 오버헤드프레스, 스쿼트 그리고 데드리프트를 했습니다. 오늘 스쿼트는 마지막으로 훈련량을 많이 쌓는 스쿼트였습니다. 마지막에 210으로 3개, 4개, 5개 이렇게 훈련을 마무리했는데 210으로 이 정도 훈련량을 마지막 세트로, 그리고 지금까지 훈련량을 굉장히 많이 쌓아와서 다리의 피로도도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쌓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 느끼기에도 많이 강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훈련 두 번 정도는, 두 세션 정도는 deloading을 가져갈 계획이고, 이번 주 일요일쯤에 210으로 최대 개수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. 컨디션 관리를 잘 해서 목표했던 10개를 할 수 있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드리프트는 아직도 오늘도 그냥 기분 좋게만 진행을 했는데 스쿼트를 올라가고 나서 데드리프트도 올릴 예정입니다. 이게 나중에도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지만 올라갈 때 집중해서 해야지 애매할 때 욕심을 내게 되면은 오히려 몸도 불편해지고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선택과 집중을 하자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알려드리는 오버헤드프레스 방식, 아마 저 말고는 이렇게 강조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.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게 삼각근은 오히려 덜 쓰이게 하면서 오버헤드 프레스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그렇다면 삼각근을 덜 쓰면은 더 오히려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을까, 또 어깨가 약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런 걱정을 날려드릴 수 있게 제 경험에 녹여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제가 밀어내는 오버헤드 프레스 방식은 이 삼각근이 도와주는 역할로 쓰이게 되고, 좀 더 몸통으로 견갑 주변에 있는 근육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동원이 되게 됩니다. 이게 당장 보게 되면은 어깨 운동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삼각근 운동이. 하지만 제가 느꼈을 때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오버헤드 프레스를 오랜 시간 동안 하셨던 분들의 특징은 프레임이 커집니다. 무슨 말이냐면 견갑골 주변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사람이 조금 더 가만히 있더라도 의식하고 내가 힘을 줘서 라인업처럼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더라도 훨씬 더 흔히 말하는 떡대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견갑골 주변에 근육이 많이 붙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견갑이 벌어지게 되고, 그리고 벌어진 것도 일부러 힘줘서 벌린 게 아니라 근육 자체가 견갑골 주변이 빵빵해져서 프레임 자체가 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 가장 도움이 되는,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건, 아무리 내가 근육이 많다 할지라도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은 포징을 취했을 때 그 몸이 좋아 보여야 합니다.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포징을 취하기 전에는 몸이 좋아 보였다가 포징을 취하면은 훨씬 더 몸이 안 좋아 보이고, 오히려 포징하기 전에 그냥 가만히 있을 때는 몸이 안 좋아 보였던 사람이 포징을 하면은 훨씬 더 몸이 좋아 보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의 특징, 특히 상체는 이 견갑이 유연하신 분들, 견갑이 잘 뽑히고 견갑이 잘 움직이시는 분들이 포징을 취했을 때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몸이 좋아지곤 합니다. 이렇게 만드는 운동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. 보디빌딩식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해당 근육만 생각을 하지 견갑골의 가동성을 늘린다거나 견갑이 유연해지거나 더 잘 뽑히게 하는 운동들이 거의 없는데, 오버헤드 프레스 동작은 누구보다도 더 견갑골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누구보다 어떤 운동보다 더 견갑골 주변의 근육을 크게 되게 만들어줍니다. 그 예로 여러분들 여자 역도 선수들이 보통 세계선수권이라든지 올림픽이라든지 그런 대회 보면은 그 대회하기 전에 며칠 전부터 선수들이 가서 그 주변에 훈련하는 곳에서 훈련을 합니다. 근데 훈련할 때 보면은 여자 역도 선수들이 오버헤드 프레스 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을 텐데, 그때 여자 선수들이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보십시오. 대부분이 나시를 입거나 이렇게 하는데 머리 위로 팔을 들 때 보면은 겨드랑이 아래 보통 우리가 날개같이 옆으로 튀어나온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일반적인 여성분들은 머리 위로 팔을 들게 되면은 이 겨드랑이 옆이, 이 견갑골이 두껍게 보이지가 않는데 여자 선수들, 역도 선수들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이 굉장히 두툼하게 발달이 돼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게 머리 위로 무거운 무게를 들고 버티는 게 뼈로 버티는 게 아니라 견갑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콘크리트처럼 받아줬기 때문에 그렇게 무거운 무게를 머리 위로 들 수 있는 건데, 이때 우리가 오버헤드 프레스를 많이 하고 그리고 계속 역도 동작을 하면서 또 보조로 등 운동을 하긴 하지만 대부분 프레스 같은 운동을 통해서 견갑 주변이 단단하게 근육이 쌓여 있게 됩니다. 그로 인해서 무거운 무게로 jerk를 하는 건데, 또 그로 인해서 머리 위로 팔을 들 때 여성분인데도 불구하고 견갑골이 두툼하게 마치 1번 포즈 라인업 할 때 견갑이 옆으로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두툼하게 보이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강화가 돼서 프레임도 커져 보이고, 그리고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도 다른 운동에서는 오히려 이 부분이 더 뻑뻑해지는데 이 프레스를 제가 말씀해 드린 대로 한다면 이 견갑골이 주변이 조금 더 발달이 돼서 포징 잡을 때도 훨씬 더 드라마틱한 표현이 가능하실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